만유의 주재시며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찬양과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불순종의 길을 걸었던 지난 한 주간의 삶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저희가 입술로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마음과 행위로는 주님을 멀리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라고 말씀하신 주님, 저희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고 추웠던 겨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추위 속에서도 하나님의 따스한 사랑과 은혜를 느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신 말씀처럼 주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새로운 계절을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동토의 땅이 녹고 아름다운 봄이 속히 오게 하셔서 우리 삶에도 희망과 회복의 역사를 이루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어둠과 근심에 눌린 자들이 깨어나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 나와 기쁨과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지식이 많아지고 홍수처럼 정보가 넘쳐나지만 이 땅에는 거짓과 탐욕과 죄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이 탄핵 정국이 속히 마무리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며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더 이상 분별, 분열과 반목으로 주저앉는 나라이기보다는 화합과 참된 정의가 바로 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회를 능력으로 하는 나라이기보다 성실한 자가 잘 사는 나라가 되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이 나라에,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열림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주님의 몸을 세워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어 성령이 강하신 역사를 통해 우리 자신이 변화되고 우리 교회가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를 지켜주시어 어린 심령들이 주의 말씀과 진리 안에서 양육되게 하옵시고 이를 위해 수고하시는 교육자와 교사들 위해 능력을 다하여 주시어 어린 심령을 지도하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과 마음으로 아파하는 가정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와 위로의 손길이 함께하여 주시옵시옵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고통받는 가정들을 풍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떨림과 설렘과 감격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이경식 목사님을 통해 전하시는 말씀으로 메마른 나뭇가지에 물이 오름처럼 생명의 강이 우리의 영혼 속에 흐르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가대회에 함께 하시어 은혜 받는 귀한 찬양이 되게 하시고 지휘자와 성가대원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늘 새로운 날을 주시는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